추억. 여러분들은 어떤 추억을 마음 한켠에 담아두고 계신가요? 우리들에게 있어 그 추억은 바로 라그나로크라는 단어였습니다. 밤을 지새며 카드를 캐고 한 푼이라도 비싸게 팔기 위해 하루 종일 상점을 열어놓던 온라인상의 새로운 인연들과 마을에서 나누던 시시한 그 이야기마저 우리들에겐 잊혀지지 않는 아름다운 추억이었습니다. 게임회사 그라비티에서 서비스를 시작한 라그나로크 제로 그리고 라그나로크 오리진은 그 이름만으로도 이제는 돌아갈 수 없는 우리들의 그 시절의 추억을 다시 느끼게 해줄 것만 같았습니다. 그리고 게임사는 우리의 추억을 볼모로 삼아 서비스를 시작했고 실제로 이 두 게임은 아주 높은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게임사 그라비티는 이 게임들로 기록적인 매출을 올리면서도 게임 내 크고 작은 버그를 수정하는 데 소홀했으며 유저 의견을 일방적으로 묵살하는 행위를 상시 반복해왔습니다. 유저들과 게임사 간의 소통장인 공식 카페와 공식 커뮤니티에서도 게임사를 비방하는 글은 즉각 삭제되었으며 유저들의 버그 제보와 수정 요청 등은 증거가 부족하다, 그리고 재현되지 않는다는 이유로 묵살되기 마련이었습니다. 시스템상으로 고치기 힘든 버그가 나타나면 기획 의도였다는 말들을 반복하며 유저들을 우롱했습니다. 2년 전부터 아직까지 해명되지 않은 유동적 사태, 자동사냥 캐릭터들을 게임사인 그라비티가 처리해주지 않자 유저들이 자동사냥 캐릭터들을 워프 포탈로 유도하여 자동사냥을 잡아가기 시작하자 마치 그라비티는 자동사냥 캐릭터들의 편인 양 이 워프 포탈 테러 기능을 막아버린 사건. 그리고 가장 최근 오픈한 라그나로크 오리진 같은 경우에는 오픈 후 6개월의 시간 동안 데비루치 버그, 기어 복사 버그, 뱀머리 삭제 사건, 엔드레스 타워 버그, 자동사냥 스킬 예약 시스템 삭제, 그리고 최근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무적 버그 및 특정 유저들의 핵 사용, 그리고 미처 열거할 수 없는 처리되지 않은 크고 작은 수백 가지의 버그가 오픈부터 전혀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매달 그리고 매주 개선하겠다, 고치겠다 그런 말로 유저들을 잠시만 달랠 뿐 6개월의 시간 동안 실제로 개선된 버그는 고작 몇 가지뿐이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매번 패치를 할 때마다 새로운 버그가 발생되어 현재 유저들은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중요한 분기점에서는 이제부터 소통을 열심히 하겠다고 유저들을 다시 현혹할 뿐 실제로는 답답할 정도로 소통을 닫고 안일한 운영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요 며칠간 가장 유저들이 분개하고 있는 핵 관련 이슈에서도 아무런 중간 경과를 알려주지 않은 채 또다시 불통의 모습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라비티 임직원 여러분, 여러분들께서 우리의 추억을 볼모로 우리들에게 장사를 하셨다면 돌아갈 수 없는, 되돌릴 수 없는 우리들의 유년기 그리고 청년기의 추억을 아름다운 모습으로나마 보존시켜 주실 의무도 있는 것 아닙니까? 이제 우리들이 가지고 있던 라그나로크에 대한 아름다운 추억들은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만신창이가 되어버렸습니다. 돈, 그리고 앞으로 남은 우리의 시간보다 몇 배나 소중한 우리들의 추억이 말입니다. 최근 페그오 유저분들은 증명하셨습니다. 더 이상 유저들은 구시대의 온라인 게임의 약간의 피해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 그리고 더 이상 게임사도 게임사 위주의 일방적인 운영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 그리고 유저들은 자신이 사용한 비용과 시간만큼 응당 대우받아야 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도 증명하고 요구하고자 합니다. 비용을 지불하고 시간을 투자하는 만큼 정상적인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는 권리, 그리고 우리의 비용과 시간의 투자가 최소한의 가치를 보장받을 수 있는 권리를 게임사에게 요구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우리도 게임사로부터 응당 존중받아야 하는 존재라는 것을 증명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려는 작은 행동에 감히 큰 의미를 부여하려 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다만 따뜻한 눈으로 그리고 뜨거운 가슴으로 저희들을 응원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He never lied.